오늘도 이곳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화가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장면입니다. 오늘의 본문이 있기 전에 바로 앞에 단락을 한번 보십시오. 앞에 단락 이십칠 절부터 삼십일 절을 보시면 곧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군인들이 예수님을 희롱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군인들은 지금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는 로마의 군인들입니다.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 그들에게 예수님을 넘겼기 때문에 지금 로마의 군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 합니다. 그런데 이 로마의 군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 전에 예수님을 희롱합니다. 군인들은 예수님께서 입고 계신 옷을 벗기고 자기들의 어깨에 찬 홍포, 즉 자색으로 된 띠를 예수님께 씌웁니다. 여러분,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자색, 그 빨간색은 임금이나 통치자를 뜻하는 색깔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자색으로 된 띠를 예수님께 걸치게 했다는 것은 지금 군인들이 예수님을 놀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머리에는 가시로, 가시관으로, 가시로 엮은 관을 씌우고 갈대를 오른손에 들게 합니다. 여러분, 지금 군인들이 예수님께 만들어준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관을 씌우고 옷은 자색 옷을 입히고 손에는 지휘봉을 들리게 했습니다. 이 모습이 어떤 모습입니까? 정확히 왕의 모습입니다. 이 장면은 군인들이 예수님을 못 박기 전에 예수님을 놀리고 가지고 놀고 있는 것입니다. 어이, 당신이 스스로 왕이라고 하셨나? 그래, 어디 한번 우리가 왕으로 치장을 한번 해줌세. 가시관 쓰고 왕이니까 옷은 자색 옷 입어야 되겠지? 그리고 어디 손에는 지휘봉을 들어야 되겠군. 어디 한번 살펴보세. 지휘봉이 어디 지휘봉이 될 만한 게 없나? 어이, 저기 갈대가 있군. 그리고 그렇게 갈대를 손에 쥐어주면서 아이고 유대인의 왕이시여, 만수무강하십시오, 평안하십시오, 이렇게 놀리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삼십 절을 보십시오. 그렇게 군인들이 예수님을 놀리면서 예수님께 침을 뱉고 예수님의 손에 들린 갈대를 다시 빼앗아서 예수님의 머리를 다시 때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서들에는 소개되어 있지 않지만 실제로 다른 역사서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채찍질을 당하실 때 그 채찍의 끝에는 동물의 날카로운 뼈 조각과 납덩어리가 달려 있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그 채찍에 맞아 온몸의 살까지 다 떨어져 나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미 예수님의 피도 그때 채찍질을 맞을 때 이미 과하게 예수님의 피도 다 쏟아져 나왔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군인들에게 그런 모욕과 수치와 채찍질을 당하시고 이제 십자가를 지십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살리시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당하셨던 수치와 고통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미 여기서부터 정신이 혼미해지셨을 것입니다. 삼십일 절을 보십시오. 그런데 군인, 예수님께 군, 그런 예수님께 군인들은 십자가를 지웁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으로 들어옵니다. 삼십이 절. 그렇게 이미 정신이 혼미해져 버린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십자가를 들고 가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구레네 시몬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들어줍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골고다 언덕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정상에 오릅니다. 그런데 거기에 올라서서도 군인들의 희롱은 그치지 않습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군인들은 예수님께 쓸개탄 쓴 포도주를 억지로 마시게 합니다. 이미 피도 많이 쏟았고 몸의 수분도 거의 다 빠진 상태일 텐데 쓴 포도주를 마시게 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예를 들어서 사막에서 실종된, 실종된 지 한 사나흘 정도 된 사람에게, 그 정도 물을 마시지 못해서 탈수 증세를 보이고 있는 사람에게 소변물을 먹어보라고 하는 것이나 똑같은 상황입니다. 지금 로마의 군인들이 이미 정신이 혼미한 예수님께 그런 고약한 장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장면을 읽어나갈 때는 예수님께서 나를 살리기 위하여 어떠한 일까지 당하셨는지 그것을 생각하시면서 읽어나가셔야 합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그 포도주를, 예수님께서 그 포도주를 마시지 않으니 이제 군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한 군인들의 희롱은 아직도 그치지 않습니다. 삼십오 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예수님의 옷을 벗기고 그 옷을 찢고 자기들끼리 제비 뽑아 그 옷을 나누어 가집니다. 여러분, 우리는 많은 그림이나 또는 조각상들을 통해서 십자가상에 계신 예수님의 모습을 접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하체에 속옷이 걸쳐져 있는 모습이 우리에게는 익숙해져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실제로는 십자가 위에 예수, 십자가 위에 계신 예수님께서는 완전히 벌거벗겨져 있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십자가형은 모든 형벌 중에 가장 치욕스러운 형벌이었습니다. 인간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치욕을 경험하며 죽게 하는 형벌이 십자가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 위에서의 마지막 예수님의 모습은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완전히 치욕스러운 모습으로 돌아가셨을 가능성이 아주 큽니다. 군인들은 그런 치욕을 예수님께 선사하며 죽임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삼십칠 절입니다. 그리고 주 군인들은 예수님께 계속 수치를 주기 위하여 예수님의 머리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라고 제표를 붙입니다.
삼십팔 절, 그렇게 수치를 당하고 계신 예수님 옆에는 강도 둘이 함께 못 박힙니다. 그리고 삼십구 절과 사십 절, 지나가는 사람들까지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이봐 거기 예수, 당신이 성전을 무너뜨리고 삼 일 만에 다시 짓는다고 했는가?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래, 그럼 어디 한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게. 당신의 하나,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자기 자신부터 구원해 보라고 일하라며 이렇게 모욕을 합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 그리고 그들과 똑같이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도 함께 그를 모욕합니다. 여러분, 이들이 누구입니까? 예수님과 동족인 유대인들입니다. 거기에 유대교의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도 지나가는 행인들과 똑같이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수준이 똑같습니다. 그들은 다음과 같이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 그가 남은 구원하는데 정작 자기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구나. 자기도 구원 못하는 자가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구나. 어이, 이스라엘의 왕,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게. 그럼 우리가 자네를 믿겠네. 이복의 사람들, 여기를 보십시오. 저자가 지금 하나님의, 하나님을 상당히 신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만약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그를 구원하시겠죠. 그의 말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으니까 말입니다. 자, 그럼 어디 한번 우리 함께 지켜봅시다. 하나님께서 그를 구원하시나 안 하시나 한번 지켜봅시다. 이렇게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지나가는 행인들이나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나 수준이 똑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모욕하는 사람들은 로마 군인들, 지나가는 행인들, 그리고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에 그치지 않습니다. 마지막 사십사 절을 보십시오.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까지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여러분, 일반적으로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은 서로 동질감을 느끼며 서로를 위로해 주는 게 인지상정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강도들은 예수님과 같은 처지에 있으면서도 예수님 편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 밑에 있는 사람들의 편에 서서 예수님을 함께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군인들, 지나가는 행인들, 그리고 종교 지도자들과 심지어 예수님 옆에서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자들까지 예수님을 모욕하고 있는 이 장면이 어떤 의미를 지닌 것일까요? 여러분, 이 마태복음이 소개하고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 장면은 군인들이 예수님께 수치와 모욕을 주는 장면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수치와 모욕을 받는 장면이 점점 점점 심해집니다. 처음에는 군인들이 예수님을 왕의 행식을 갖추게 해놓고 놀리고, 다음에는 채찍질을 가하고, 그 다음에는 채찍질에 맞아 기진맥진한 예수님께 쓴 포도주를 먹이고, 마지막에는 예수님을 완전히 벌거벗깁니다. 예수님께서 받으시는 수치와 모욕이 점점 점점 극에 달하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장면이 흘러갈수록 예수님께 수치와 모욕을 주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집니다. 처음에는 군인들, 이 군인들은 이스라엘의 적대자들입니다. 로마의 군인들이기 때문에 적대자들인 로마의 군인들부터 시작해서 지나가는 유대 행인들, 같은 동족인 유대 행인들, 그리고 예수님과 예수, 그 유대인들의 동족인 지도자들까지 예수님을 놀립니다. 거기에 마지막에는 예수님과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 있는 자들까지 예수님을 모욕합니다. 다른 사람들이라면 몰라도 같은 처지에 놓인 자들은 같은 편을 들어줘야 하는데 그들까지도 예수님을 모욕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이야기의 흐름에는 어떠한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그 의미는 지금 예수님의 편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즉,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욕과 수치를 주며 그를 죽였다는 것입니다. 이게 마태복음이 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내용을 지금 나에게 한번 적용을 시켜보십시오. 지금 이 마태복음에 소개된 예수님의 처형 장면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욕과 수치를 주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 내용을 나에게 대입을 해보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나는 그동안 예수님을 모욕하고 그분에게 수치를 준 적이 없습니까? 나는 그런 적이 없습니까? 정말 나는 지금까지 예수님께 모욕과 수치를 준 적이 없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정말 나는 그런 적이 없습니까? 그럼 이제부터 마태복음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조금 더 깊숙하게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들여다보시면서 정말 나는 지금까지 예수님께 모욕과 수치를 준 적이 없는지를 깊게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곁에서 함께 못 박혀 있는 두 강도의, 이 두 강도의 자리는 원래 누구의 자리여야 했습니까? 여러분, 기억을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 지난주에 어떤 두 사람이 예수님의 좌우편의 자리를, 자, 자리를 자기들에게 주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그게 누구입니까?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원래 지금 예수님의 곁에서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어야 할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바로 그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그 자리를 원했으니까요. 원래 예수님의 십자가 옆자리는 제자들의 자리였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도 모르면서 그냥 높은 자리만 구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그들은 뭐를 잘못 생각하고 있었기에 그 자리를 원했습니까? 그들의 메시아관, 그들의 구원관, 그들의 신앙관이 완전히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시하시는 것과 정반대한 것을, 반대의 것을 생각하고 있었죠. 그럼 여러분, 그들은 지금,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고, 돌아가시고 계시는 이 시점에 그 제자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앞에 이십육 장 오십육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십육 장 오십육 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들에게 잡히실 때 제자들 모두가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가 버렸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지금 제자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십자가 밑에 군인들과 지나가는 행인들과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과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는 예수님의 옆에 있어야 될 자들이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수치와 고난을 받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위로해주고 있어야 될 자들이 예수님 옆이 아니라 예수님을 모욕했던 자들과 십자가 밑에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엔 이십칠 장 오십육 절을 보시겠습니까? 이십칠 장 오십육 절. 여러분, 거기에는 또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고 있는 자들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와 또 누가 있다고 합니까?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여러분, 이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누구입니까? 바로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도 어머니라는 것입니다. 이 어머니가 지난주에 예수님께 야고보와 요한에게 높은 자리를 주라고 간청했던 여인입니다. 그런데 그녀가 예수님을 모욕하는 이들과 함께 섞여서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옆자리를 원했던 이들이 아무도 지금 예수님 옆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 세상 모든 이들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십자가의 길을 모른 척했고 그 모든 이들이 예수님께 모욕과 수치를 주어 죽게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야기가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 것입니까? 여러분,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사십이 절과 사십삼 절이 뭐에 대한 모욕입니까? 그가 스스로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데 남은 구원하면서 정작 자기 자신은 구원하지 못한다. 그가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을 하는데 하나님이 정말 그를 구원하시는지 한번 지켜보자. 여러분, 이게 뭐에 대한 모욕입니까? 예수님의 정체성에 대한 모욕입니다. 이 모욕들에는 지금 저 십자가에 못 박혀 있는 예수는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 메시아가 아니다라는 확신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지금 저 십자가에 못 박힐 만큼 나약한 자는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 십자가는 저 양옆에 강도들과 같은 추잡한 자들이 있어야 될 자들이 자리이지 신의 아들, 이 세상의 메시아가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앙관이 그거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앙관으로 생각해보면 지금 예수라는 저자는, 예수라는 저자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현재 십자가에 매달린 이 상황에서 자기 자신을 구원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지금 당장 자신들의 눈앞에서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나서 예수라는 저자가 십자가에서 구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자신을 그렇게 만든 로마와 그 군인들을 완전히 멸절시켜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있으니 저 예수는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강한 메시아니까요. 그 전제가 그들의 가치관, 신앙관으로 박혀 있으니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모욕과 수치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전제로 깔고 있는 신앙관으로부터 모욕과 수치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것도 누구와 함께 말입니까? 자신들이 가장 경멸하는 로마와 함께 지금 예수님을 같이 모욕하고 수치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이 보기에 지금 악의 세력 로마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나 지나가는 행인들이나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옆에 있어야 할 제자들이나 모두 다 똑같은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왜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나 제자들이나 자신들이 악의 세력이나 욕하는 로마나 다 똑같은 종교관, 똑같은 메시아관, 똑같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들 모두가 예수님께 모욕과 수치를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들의 모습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그렇지 않았습니까? 지금 예수님께 모욕과 수치를 주고 있는 로마 군인들의 가치관이 우리의 가치관과 달랐습니까? 유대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의 신앙관, 그들의 메시아관이 우리와 달랐습니까? 정말 솔직히 우리 자신, 나 자신에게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동안 나는 저들과 똑같은 생각을 하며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나를 높고 강하게 해줄 메시아, 나에게 더 나은 삶을 줄 메시아, 나의 필요와 욕망을 다 채워주고 나를 부하게 해줄 메시아. 솔직히 우리도 그들과 똑같은 신앙과 똑같은 메시아관을 가지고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마태복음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가 저들과 똑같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께 수치와 모욕을 준 자들이다 라고 마태복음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예수님답지 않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답지 않게 생각하는 것이 그 자체가 그분을 욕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을 아주 값싼 신으로 만들어버리는, 만들어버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정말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계십니까? 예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다고 울부짖었던 것처럼 정말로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십자가를 지고 계십니까? 지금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의 양옆에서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있습니까? 그러겠다 기도만 하고 그러겠다 찬양만 하고 진짜로 십자가가 내 앞에 다가왔을 때는 도망쳐버리는 제자들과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따르고 싶으시다면 십자가를 먼저 받아들이십시오. 나의 가치관, 나의 신앙관을 버리고 십자가를 먼저 받아들이십시오. 그것이 예수님을 온전한 예수님으로, 하나님을 온전한 하나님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채찍질을 당하시고 자신의 모든 살갗이 다 벗겨지시고 모든 피를 다 쏟아내시며 돌아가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값싼 신앙관으로 예수님께 모욕과 수치를 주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하여 가장 비참하게 인간이 느낄 수 있는 가장 큰 수치와 모욕을 당하시며 돌아가신 분이십니다. 이 예배를 함께 드리고 계신 모든 성도 여러분, 이제는 제발 하나님을 온전한 하나님으로, 예수님을 온전한 예수님으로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나의 생각과 내 뜻대로 신을 믿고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본연의 모습, 예수님의 본연의 모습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하나님, 우리의 예수님은 낮은 자리에서 섬기는 주님이시요 내 자신이 아니라 타인의 목숨을 살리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본연의 주님의 모습을 믿고 바라고 따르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이 못난 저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죽이셨습니다. 계속 높아지기만 바라는 저희를 위하여 당신의 아들을 한없이 낮추시고 그에게 이 세상의 모든 치욕을 맛보게 하시며 죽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정말 저희의 이 어리석은 신앙을 바로 잡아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속에 키워온 신을 버리고 온전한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저희가 온전하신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아 저희를 살리기 위하여 죽음을 당하신 주님을 위하여 정말 눈곱만큼의 은혜라도 갚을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